안녕하세요. 지니쌤입니다. 오늘은 저희 아이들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하는데요. 저희 아이들이 이제 학교에 들어간 지 2달 반 정도가 되었어요. 그래서 그동안에 학교에서 무엇을 하고 있는지, 그리고 어떤 과제를 하고 있는지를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그렇게 많이 계실지는 모르겠지만, 또 나중에 또 찾으시려는 분이 계실 수도 있을 것 같고, 또 저에게도 좀 좋은 기록이 될 것 같아서 같이 한번 공유를 해보려고 합니다. 그러면 일단은 지금 만 5세인 저희 둘째 아이의 교재부터 한번 살펴보려고 하는데요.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부랴부랴 이제 알파벳만 띄어서 학교에 들어갔고, 파닉스를 학교에서 시작을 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, 2달 반이 지난 지금은 요 정도의 책을 읽고 있어요.
The odd pet. Kim has a cat. Jim has a dog. But Viv has an odd pet. It is a dog. Not a cat, not a dog. Put a dog. The dog is fat. It has the rat
Legs.
legs. It can run and hop.
일주일에 한 번씩 요 혼자 읽을 요 책과 그리고 저와 함께 읽을, 제가 읽어줄 요 책을 들고 오는데요. 요 숙제와 함께 가지고 옵니다. 그래서 지금은 요렇게 뭔가 글자도 쓰면서 매주 읽고서 그래도 내용 같은 거를 물어보면 내용은 잘 파악하고 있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쓰는 연습을 하고 있고요. 그리고 제가 와서 느낀 거는 우리나라에서는 첫째를 만 5세면 이제 6세잖아요. 6세 때 유치원 다니면서 이렇게까지 한글 공부를 하지 않았던 것 같은데 역시나 좀 읽는 것과 쓰는 거를 좀 빨리 시작한다라는 느낌을 받았고요. 물론 이 학교가 조금 더 아카데믹한 거를 강조하고 있는 학교인 것 같긴 해요. 근데 저희가 다음 학기에 <laughs> 가까운 학교로 전학을 시킬 거여서 비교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은데, 전반적으로는 읽기와 쓰기를 어린 나이부터 좀 많이 강조하고 있다라는 느낌을 계속 받고 있습니다. 그래서 조금 더 빠른 아이들은 요 책보다 더 수준이 높은 책을 읽고 또 과제를 한다고 하는데요. 어쨌든 둘째는 그래도 나이가 어리기 때문에 크게 무리 없이 과정을 좀 따라가고 있는 느낌을 받고 있고요. 또 제가 한국에서 무슨 영어 유치원이나 엄마표 영어나 <laughs> 이런 걸 한 건 아니지만 어쨌든 영상을 좀 꾸준히 노출을 시키면서 영어에 어느 정도는 좀 익숙한 상태로 왔기 때문에 아주 크게 어려워하지 않고 대체로 잘 적응하고 있다라는 느낌을 받고 있어요. 그렇다면 제가 아무래도 고민을 좀 더 하고 있는 친구는 둘째 아이보다는 이제 첫째 아이인데요.
어려서부터 <laughs> 글 쓰기와 읽기를 강조하면서 쭉쭉 올라오다 보니까 이제 year 3여서 만 한국 나이로 이제 만 8세가 되었는데 이제 어느 날 첫째가 와서 말하는 거예요. "엄마, 엄마, 엄마 집에 있는 그 고릴라 책 있잖아. 우리 그거 배워." 이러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"어, 이거, 이거? The One and Only Ivan?" 이렇게 반가워하면서 이 책을 꺼내 들었어요. 이 책으로 제가 직독직해를 찍은 기억이 있기 때문에 이제 아이도 이 책을 잘 알고 있었던 거죠. 이거를 벌써 읽는단 말이야? 그래서 조금 놀랐어요. 왜냐면은 물론 이 책 그렇게 어려운 책은 아니지만 일단 두께가 이만큼 있고 약간 한국으로 초등학교 2학년인데 뭐 초등학교 2학년 학교에서 이 정도의 책을 읽나 싶은 생각이 들었거든요. 근데 더 놀란 건 이 두꺼운 책을 끝내는데 한 달이 채 걸리지 않더라고요. 그러니까 학교에서 매일매일 책을 읽으면서 활동을 해서 한 달이 안 됐는데 "이 책 어디까지 읽었어?" 그랬더니 책이 벌써 끝났다는 거예요. 근데 "너 이거 얼마나 이해했어?" 물어봤더니 잘 많이 이해하지 못했대요. 그래서 아이가 이 첫째도 마찬가지로 영어 유치원을 보낸 것도 아니고 제가 엄마표를 뭐 빡세게 시킨 것도 아니기 때문에 이 정도로 따라가기는 약간 무리가 있는 거죠. 첫째 아이도 마찬가지로 지금 읽을 책, 읽고 과제를 해야 되는 책을 매주 가져오고 있는데요. 내용이 이 아이의 수준을 훨씬 넘어요. 근데 어떤 좀 외국인들이 non-native speaker가 많은 학교 같은 경우에는 그러면서 좀 잘 되어 있는 학교는 그 아이의 수준에 맞게 과제가 나온다고 하는데 물론 이게 좀 쉬운 과제라고 내준 것 같긴 한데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 아이한테는 많이 어려운 수준이기 때문에 숙제를 하는데 제가 굉장히 많이 도와주고 있는 편이고 따로 지금 이 저희 아이 수준에 맞는 좀 쉬운 책을 읽고 있고 최근에 이제 튜터도 구해서 영어 공부를 좀 더 열심히 하고 있는 상황이다. 그래서 적응은 5세가 훨씬 쉽긴 하지만 왠지 마쳤을 때는 이렇게 일정 시간이 지나서 다시 돌아간다면 첫째가 더 많이 도움을 받을 수도 있겠다.
Went running every day. "I want to get fit," he said. Biff and Chip went with Dad. They went on bikes. <clears throat> "Keep going, Dad," said Biff. <clears throat> Dad had idea. He wanted to do the fun run. "What a good idea," said Mom. "But it's a long way to run." Biff and Chip told everyone. "Dad's going to do a fun run," said Biff.
Is to help children in need, said Chip. Will you sponsor that?
이거는 원래 가져오는 교재는 아닌데 지금 오늘 수업 시간 해야 될 걸 다 못했다고. 아, 역시나 좀 수준이 꽤 있다. 그래서 이 책을 읽으면서 하는 활동들인데요. 책을 읽고 그리고 뭐 구조도 좀 파악하고 어휘도 파악하고 그리고 내용을 바탕으로 얘는 소설이기 때문에 문학이기 때문에 또 비문학 지문을 읽으면서 비문학 지문에 대해서도 살펴보고 해서 이거를 과연 지금 내 아이가 얼마나 이해하고 따라가고 있나라는 <laughs> 생각이 들어서 야, 너 진짜 어렵겠다라고 말을 해줬더니 또 아이는 아, 괜히 가져왔다 뭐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. <laughs> 엄마가 너무 걱정해서 숙제를 더 시킬 것 같아서 그랬나 <laughs> 싶은 생각이 들기도 하는데요.
좀 아이에게 고마운 점은 이게 어려운 게 너무 당연하잖아요. 한국에서는 문장을 제대로 거의 한번 써보지도 않고 갔는데 갑자기 이렇게 어려운 문장을 써서 분명히 어려울 텐데도 크게 내색하지 않고 또 열심히 써보려고 노력을 하는 모습이 좀 대견하고 기특하다는 생각이 듭니다. 그리고 이 쓰기는 당연히 어렵지만 약간 수업 시간에 듣는 것 중에서도 평소에 관심이 있거나 좀 어휘를 많이 알고 있는 내용들은 집에 와서 이런 거에 대해 배웠는데, 이 나라에 대해 배웠는데, 뭐 여기는 기후가 어떻대 라고 이야기를 해주는 걸로 봐서는 그래도 한국에서 영상 노출을 하면서 약간 영어 노출을 시켜준 게 생각보다 큰 도움이 되는 것 같다는 생각을 했어요. 이 부분은 뭐 한국에서 영상 노출 워낙 다들 많이 하고 계시기 때문에, 그리고 워낙 뭐 엄마표 영어는 잘하고 계신 분들이 많기 때문에 뭐 제가 한 거는 정말 제 손이 많이 안 가는 <laughs> 뭔가 약간 게으른 방법으로 했기 때문에 <clears throat> 엄마표라고 할 게 정말 없는데요. 그래도 혹시 궁금하신 분이 계시면 나중에 한번 또 잠깐 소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여기서도 한국에서처럼 일주일에 한 번씩 10단어 그 받아쓰기, 단어 받아쓰기 시험을 봐요. 근데 그 가지고 오는 단어가 꽤 수준이 있는 단어여서 약간 한국말로 설명해주면 한국말로도 그 뜻이 뭔지 모르는 단어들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약간 그 개인적인 과제는 아, 영어도 영어지만 한국말의 어휘도 좀 균형을 맞춰서 알려주면 좋겠다. <laughs> 물론 뭐 다 가져갈 수는 없겠죠. 그렇지만 가급적이면 좀 그런 부분을 좀 챙겨줘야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아, 그리고 저희 아이가 과제로 주로 들고 오는, 첫째 아이가 주로 들고 오는 책은 요 콜린스의 Big Cat 시리즈 책을 많이 들고 오는 것 같아요. 여기서 이 책은 이제 이야기 책이지만 이야기 책 말고 넌픽션 책을 주로 들고 오는데요. 그런데 이 Big Cat 시리즈가 보니까 픽션도 그렇고 넌픽션도 그렇고 책이 참 괜찮은 것 같아서 저도 조만간 또 도서관에 가서 책을 좀 더 살펴보려고 하고 있어요. 혹시 살펴보고 나서 또 소개해 드릴 만한 내용이 있으면 여러분께 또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이 정도까지가 2달 반의 기록이 될 것 같고요. 저는 또 전공이 영어다 보니까 이 아이들이 읽는 책이나 이 주변에 있는 학교들에서 어떤 책을 가지고 수업을 하는지가 개인적으로 너무 궁금해서 자꾸 찾아보게 되는 것 같아요.
그래서 개인적으로도 좋은 경험이면서 아주 재미있는 배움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보면서 또 여러분께 소개해드리고 싶은 게 있으면 또 소개해드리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